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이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것은 하느님의 은총을 더 널리 퍼뜨리는 거룩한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영적인 보호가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빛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함께 이 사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가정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침대 옆 탁자 위, 벽에 걸려 있거나 혹은 서랍 속 깊은 곳에 고이 보관해둔 묵주가 있습니까? 만약 있다면 그 묵주의 색은 무엇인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설명할 수 없었던 여러 상황들의 이유를 밝혀줄지도 모릅니다. 성물, 즉 거룩한 물건들은 우리 가정의 축복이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영적인 분별력 없이 사용될 때에는 위험의 근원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리스도의 오상이라는 거룩한 흔적을 몸에 지녔던 성인 피에트렐치나의 성 비오 신부님. 그분의 깊고 예리한 영적인 눈은 보이는 것 너머의 진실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비오 신부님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한 경고 하나를 남기셨습니다. 절대로 특정 세 가지 색깔의 묵주를 집에 두지 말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왜일까요? 이토록 구체적인 경고 뒤에는 어떤 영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어떤 묵주들은 축복을 끌어당기는 대신 오히려 우리 가족의 화목과 건강, 심지어는 번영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부정적인 에너지의 문을 열어젖힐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비오 신부님께서 가장 가까운 영적 자녀들에게만 나누셨던 깊고 심오한 영적 지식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집안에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설명할 수 없는 갈등이 계속되거나 가족에게서 평화가 사라진 것 같다고 느끼신다면, 혹은 집안의 특정 공간에 들어설 때마다 무겁고 답답한 기운을 경험하신다면 오늘 제가 나누는 이야기에 온 마음을 다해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묵주는 단순한 종교적 장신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강력한 기도의 도구이며 우리를 성모 마리아께 그리고 성모님을 통해 하느님께 직접 연결해주는 거룩한 중재의 사슬입니다.
묵주알 하나하나를 굴리며 신비 하나하나를 묵상하고 진실한 믿음으로 바치는 성모송 한 번 한 번은 그 기도를 바치는 이들을 위한 은총과 보호의 통로를 엽니다. 하지만 모든 거룩한 물건이 그렇듯 묵주 또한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되거나 그 본래의 목적이 왜곡되거나 심지어는 모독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보이는 것 너머를 꿰뚫어 보시고 물건에 깃든 숨겨진 의도와 에너지를 감지할 수 있었던 비오 신부님의 특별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비오 신부님은 사목 기간 동안 비범한 영적 감수성을 키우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지만 신부님은 어떤 물건을 손에 쥐기만 해도 그것이 축복받은 것인지 아니면 반대로 신앙에 어긋나는 에너지를 품고 있는지를 즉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특별한 능력은 단순한 직감이 아니라 그의 영적 자녀들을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게 해준 신비로운 은사였습니다. 수많은 신자들이 축복을 받기 위해 묵주와 메달, 그리고 다른 성물들을 비오 신부님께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여러 차례 신부님은 특정 물건을 만지기를 거부하시고 심지어는 즉시 처분하라고 명하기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신부님은 그 물건들이 하느님을 공경하지 않는 맥락에서 사용되었거나 가톨릭 신앙에 반하는 행위가 이루어지는 장소에서 왔다는 것을 영적으로 감지하셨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신심과 미신 사이에는 아주 가느다란 경계선이 존재합니다. 많은 가톨릭 신자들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그 출처나 제작된 의도를 고려하지 않은 채 단지 외적인 모습만 보고 성물을 구입합니다. 이는 마치 누가 문을 두드리는지 확인도 하지 않고 집 문을 활짝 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비오 신부님은 묵주와 같은 성물이 저절로 효력을 발휘하는 부적이 아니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 힘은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믿음과 교회의 축복에서 나옵니다. 축복받은 묵주를 진실한 신심으로 사용하면 강력한 보호의 방패가 되지만 분별 없이 얻은 묵주는 우리가 원치 않는 영향력의 문을 열어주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비오 신부님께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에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신 세 가지 색깔의 묵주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에 다다랐습니다. 이 가르침은 두려움을 조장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을 보호하기 위한 분별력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 집에 두지 말라고 경고하신 첫 번째 묵주는 바로 검은색 묵주입니다. 단순히 색깔의 문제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검은색에 담긴 상징성은 미적인 차원을 훨씬 넘어섭니다. 가톨릭 전통에서 검은색은 애도, 고행, 그리고 절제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맥락에서 사용될 때 이 색 자체에 본질적으로 부정적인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비오 신부님은 완전히 검은색으로 된 묵주, 특히 반짝이는 재질이나 금속 장식이 있는 묵주에서 무언가 더 깊은 것을 감지하셨습니다. 왜 유독 이런 묵주를 우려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많은 검은색 묵주들이 그 거룩한 의미를 뒤집으려는 목적으로 오컬트나 이교적 의식에서 사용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성모님께 기도를 바치는 도구가 아니라 어떤 집단들은 이를 우리 신앙에 반하는 에너지와 연결되는 상징으로 사용합니다. 비오 신부님은 이런 물건들을 탐지하는 특별한 은사를 지니고 계셨습니다. 한 번은 한 여인이 친척에게 물려받은 검은색 묵주를 가지고 신부님을 찾아왔습니다. 신부님은 그 묵주를 만져보지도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이 물건은 하느님의 어머니를 공경하기 위해 사용된 적이 없다. 여기서 가지고 나가 당장 없애버려라. 그 여인은 큰 충격을 받고 돌아가 조사한 끝에 그 묵주가 심령술과 같은 행위에 관여했던 친척의 소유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을 공경하지 않는 목적으로 봉헌된 검은색 묵주는 가정의 평화를 해치는 에너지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다툼, 수면장애, 억압적인 느낌, 심지어는 이상한 현상들이 이런 물건을 그 출처도 모른 채 들여온 후에 시작되었다고 경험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검은색 묵주가 위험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비오 신부님은 우리가 사용하는 성물의 출처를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을 우리 가정에 드리기 전에 반드시 사제로부터 정식으로 축복을 받아야 함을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비오 신부님께서 피하라고 경고하신 묵주는 완전히 붉은색인 묵주입니다. 이는 많은 신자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붉은색은 우리 가톨릭 전통에서 깊은 의미를 지닌 색이기 때문입니다. 붉은색은 성령의 불, 그리스도의 성혈, 그리고 신앙을 위해 목숨을 바친 수많은 순교자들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비오 신부님은 그 비범한 영적 감수성으로 어떤 붉은 묵주가 진정한 신심과는 거리가 먼 의도로 사용되었는지를 감지하셨습니다.
이교적인 세계에서 붉은색은 지배력, 무질서한 열정, 심지어 강제적인 애정 관계와 관련된 의식 등 매우 다른 함의를 가집니다. 한 번은 한 젊은 여성이 산 조반니 로톤도에 있는 비오 신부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녀가 입을 열기도 전에 신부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가방 안에 있는 그 붉은 묵주는 성모 마리아께 봉헌된 것이 아니다. 그것을 없애야 한다. 그 여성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묵주는 헤어진 연인의 사랑을 되찾게 해줄 것이라며 친구가 선물해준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선물처럼 보였던 것이 실제로는 진정한 영적 선을 추구하지 않는 의도와 연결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반짝이거나 반투명한 구슬로 만들어진 붉은 묵주들은 때때로 감정이나 상황을 조종하려는 의식에 사용됩니다. 이런 물건들이 그리스도인의 가정에 들어오면 가족 관계의 불화를 일으키거나 뚜렷한 이유 없이 분노의 감정을 자극하거나 지속적인 긴장 상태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비오 신부님께서 경계하라고 하신 묵주는 여러 색이 섞인 묵주 또는 비전통적인 재료로 만들어진 묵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각 단위 대륙을 상징하는 아름다운 전교 묵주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가톨릭 상징과 다른 이교적 요소들을 혼합한 부적이나 탈리스만을 모방한 화려한 색 조합의 묵주들입니다. 최근 몇 년간 준보석, 에너지 크리스탈 또는 밝은 색상의 합성 재료로 만들어진 묵주들이 급증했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기도의 도구가 아니라 보호와 긍정적 에너지를 위한 액세서리로 홍보됩니다. 비오 신부님은 묵주의 거룩한 목적이 이처럼 변질되는 것에 특히 민감하셨습니다. 어떤 신자는 각 색깔이 다른 차크라를 활성화시킨다는 판매원의 말을 듣고 여러 색깔의 돌로 만들어진 묵주를 샀다고 합니다. 서로 다른 전통 간의 무해한 융합처럼 보였던 것이 결국 그녀의 가정을 깊이 뒤흔드는 영적인 혼란을 초래했습니다. 한때 평화의 안식처였던 그녀의 집은 무겁고 억압적인 느낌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집에 있는 성물들이 영적인 분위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비오 신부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명확한 신호들이 있습니다. 첫째, 집안 분위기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갑자기 설명할 수 없는 무거움을 느끼거나 집안 특정 공간, 특히 성물을 보관하는 곳 근처의 공기가 더 무겁게 느껴진다면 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가족 관계를 살펴보십시오. 신앙에 반하는 에너지를 가진 물건이 집에 있을 때 뚜렷한 이유 없는 잦은 다툼, 계속되는 오해, 또는 논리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짜증과 같은 감정이 나타나곤 합니다. 셋째, 많은 사람들이 수면 장애를 경험합니다. 반복되는 악몽, 의학적 원인이 없는 불면증, 또는 잠자는 동안 혼자가 아닌 것 같은 불편한 느낌 등이 그것입니다. 비오 신부님은 우리의 잠재의식이 잠자는 동안 주변의 영적 영향에 더 수용적이 된다고 설명하셨습니다. 넷째, 집에 있는 동안 누군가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나 특히 밤에 설명할 수 없는 소리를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오 신부님은 이러한 증언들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셨고 종종 제대로 축복받지 않은 물건들과 연관 지으셨습니다. 다섯째, 그리고 아마도 가장 우려스러운 것은 신앙으로부터 점차 멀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거나 성당에 가는 것에 갑자기 흥미를 잃거나 하느님께 다가가려 할 때 설명할 수 없는 내적 저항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비오 신부님은 이것이 부정적인 영적 영향의 가장 심각한 신호 중 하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알게 된 후 자연스럽게 드는 질문은 어떻게 우리 가정을 보호하고 우리 성물들이 진정한 축복의 원천이 되게 할 수 있을까? 입니다. 비오 신부님은 오늘날 우리가 즉시 적용할 수 있는 명확하고 실용적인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첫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성물을 축복받는 것입니다. 어떤 묵주, 메달, 성화도 사제의 축복을 받기 전에는 집에 들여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강력한 영적 행위입니다. 물건이 축복을 받으면 하느님을 섬기는 데 봉헌되며 이전에 가졌을지 모를 어떠한 부정적인 연결이나 영향력도 끊어집니다. 비오 신부님은 축복받은 물건은 하느님의 은총을 끌어당기는 안테나와 같고 축복받지 않은 물건은 우리가 원치 않는 신호를 잡는 안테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항상 성물의 출처를 확인하십시오. 신뢰할 수 있는 곳, 즉 본당, 공인된 성지, 가톨릭 서점 등에서 성물을 구입하십시오. 여러 종교 물품과 부적을 섞어 파는 곳이나 그 신앙을 알 수 없는 사람에게서는 구입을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셋째, 묵주가 부적이나 장식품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오직 기도를 위한 거룩한 도구입니다. 서랍 속에 넣어두거나 장식용으로 걸어두거나 기도할 의도 없이 지니고 다니는 묵주는 그 진정한 기능을 다하지 못합니다. 묵주는 이 시대를 위한 무기다 라고 비오 신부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영적 무기가 효과적이려면 깨끗하고 축복받았으며 진실한 신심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집에 우리가 언급한 색깔이나 특징을 가진 묵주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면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마십시오. 비오 신부님은 이 상황을 신중함과 믿음으로 다루는 구체적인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가능하다면 직접 만지지 말고 천이나 장갑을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절대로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는 물건이라 할지라도 성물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사제에게 가져가 올바르게 처리하도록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흰 종이에 싸서 성수가 있다면 뿌리고 다른 이들이 건드리지 않을 곳에 묻으며 주님의 기도를 바치십시오. 이러한 물건들을 치운 후 비오 신부님은 다음과 같은 간단하지만 강력한 실천을 권장하셨습니다. 집안 각방의 구석구석, 특히 물건이 보관되었던 곳에 성수를 뿌리십시오. 성수는 공간을 정화하는 강력한 준성사입니다. 가족이 함께 집안을 돌며 묵주기도를 바치십시오. 가족 기도는 조화와 평화를 회복하는 특별한 힘을 가집니다. 예수 성심상과 성모상을 집안에 잘 보이는 곳에 모시십시오. 비오 신부님에 따르면 사랑으로 공경받는 이 성화들은 특별한 보호를 끌어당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비오 신부님께서 그의 영적 자녀들과 나누고 싶어 하셨던 영적 분별력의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우리는 모든 묵주가 축복의 통로가 아님을 배웠습니다. 특히 이교적 맥락에서 사용된 검은 묵주, 신앙에 반하는 목적으로 봉헌된 붉은 묵주, 그리고 그리스도교와 양립할 수 없는 전통을 혼합한 여러 색의 묵주는 우리 가정에 원치 않는 영향의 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물건을 식별하는 것 이상으로 비오 신부님께서 진정으로 가르치고자 하셨던 것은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서 영적 분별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려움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신중함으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가정이라는 성소와 우리의 마음이라는 성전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비오 신부님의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묵주는 우리를 성모님을 통해 하느님께 묶어주는 사슬이다. 우리가 이 순수한 의도로 묵주를 사용하고 축복을 받고 진실한 신심으로 기도할 때 그것은 모든 악에 대항하는 가장 강력한 방패 중 하나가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 내면의 삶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와 사랑, 그리고 믿음을 가꾸면 그것이 여러분 집의 영적인 분위기에 반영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집에 들여놓는 물건들은 정원에 심는 씨앗과 같습니다. 어떤 것은 평화와 조화의 열매를 맺을 것이고 다른 것은 적절하지 않다면 쓴 열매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비오 신부님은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영적인 것이 종종 혼동되고 왜곡되는 세상에서 우리에게 보호의 도구를 주시기 위해 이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상황을 인식하게 되었다면, 혹은 단순히 묵주의 깊은 의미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면, 이 영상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비오 신부님께서 수많은 마음에 불붙이셨던 신앙의 불꽃을 계속 타오르게 하는 공동체를 형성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위한 특별한 축복으로 이 말씀을 마칩니다. 그리스도의 평화와 성모님의 보호, 그리고 비오 신부님의 강력한 전구가 여러분의 가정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감싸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모든 묵주가 진정한 은총의 통로가 되고 모든 기도가 하느님께 나아가는 여러분의 길을 밝히는 불꽃이 되기를 빕니다. 이 영적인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